저기 누구?
내가 너 찍어줄게.
내려갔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여기 뛰려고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는 끝나서 잠깐 쉬고 있는 거.
오, 여기 이렇게 돼 있구나. 처음 봤네.
어디로 뛰는 거야? 오, 생각보다 큰데? <laughs>
어. 아, 이게 되게 정확하게 뛰어야 되겠네요.
그게 좁네.
네.
너무 위험해. 착지점이.
여기 나무 매달릴 나무 하나 만들어 놨네.
찰스 트리.
그러니까.
어, 근데 랜딩면이.
찰스 트리.
근데 넘어져도 다치진 않겠다.
예.
근데 여기 착지하고 나서 저기까지 치고 가기도 어렵겠는데.
정확히 딱 뛰어야 되겠네.
이 라인이 훨씬 쉬워요.
방향을 정확히 뛰어야 되겠어.
너, 여기는 방금 들어올 때 라인 잘 잡고 들어와야 되니까.
오랜만에 타니까 손이 어 제대로 못하고 있.
그래? 야씨,
엄청 차가워가지고.
제대로 못한데 다들 되게 빠르시네. 아, 나도 진짜 오랜만에 타가지고.
비가.
우와, 우와, 오, 오, 와, 큰일 날 뻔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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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여기 뒤에 앞에 절대로
우와, 죽을 뻔했다.
아 여기 조심해야 되겠다.